아, 시작했네? 노래 디제잉 하다 보니까.
일 층이야 이 층이야?
캠, 아, 캠 깼다.
일 층, 일 층.
일 층, 일 층, 그 일 층 그 자물쇠
디퓨저 밀까요?
바로 정문.
있잖아, 자물쇠.
아, 약조 약조 따라와라.
디퓨저 가져가세요.
프로스트도 있으니까 더 조심.
오케이. 레벨로!
요거 좀 부숴주지. 그래, 몽타뉴 같이 입할 텐데.
아, 몽타주 비켜봐.
아, 디퓨저를 왜 저렇게 깔았어?
아, 몽타뉴 잠깐.
아, 몽타주 쫄 뻔했잖아.
The defuser is now secured.
진작에 죽일 거였는데 아쉽습니다.
야! 아니.
어?
뭐야?
아.
알리바이 있음. 아, 이미 찍혔네.
음.
일 층 이쪽에 알리바이요. 노핑, 노핑 알리바이.
바질.
Bomb has been located.
왜 뚫을까 여기? 아.
여기로 한 명 들어감.
A 쪽에 두 명이나 있네.
뭐야, 프로스트 뭐야 이거.
마의 부상.
One op four remaining.
잘 먹었습니다.
아, 덧! 대체 왜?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어딨음?
그 세관 세관 검사 아 뭐지 그 어, 그 뭐야 세관 검사 세관 검사.
있어 있어.
발키리 세관 검사실 shotgun이야? 아, 나 shotgun 봤는데 칼로 그으려고 뛰어가다가 뒤졌어.
Planting. 어 잠깐만 어디야?
Planting한다?
반대 아니 반대쪽인 것 같은데 느낌이 꼬라지가 형 아직 다 어디야?
Planting한다 그냥.
아니 미친게 아니 미친게 A, A 사이트 쪽에.
Defuser is active. Protected at all costs.
<laughs>
Op four eliminated. Friendly mission successful.
아니 이게 어떻게 한 발도 안 맞냐?
이 친구는 왜 나갔대?
아 내가 죽였네 어쨌든.
복수나 하셨군요.
어, 어, 어.
그래 내가 이겼다 새끼야.
<laughs> 최후에 웃는 자가 웃는 거지, 그치? 왠지 이 층 걸릴 것 같은 feel 들지 않음? Vertical 하려 그랬는데. 아, 근데 수류탄이 없는데 저 친구. 마버릭? 아이스?
벌떼 반격이나 해야겠다.
습니다.
음, 있고. 알아.
We need to locate a bomb.
똑같은 데 같은데?
오랜만에 디제이나 해보자.
막이요.
Your drone has found a bomb.
똑같은데. 똑같은데.
아하, 또?
오케이, 알라.
아, 씨발. 으아! 드론 살렸다. 와, 미친. 이걸 살리네.
Ten seconds to insertion.
와, 아웃사이더 찢었다.
Drone has located a bomb. Five seconds to go.
흑인노예 아직도 있는 것 같고 발키리 shotgun임.
돌게 갔.
You found a bomb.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it.
이 층에서 다 폭주 조심하세요.
땀.
나이스.
야, spawn kill을?
spawn kill에 spawn kill이었.
아, 내가 그냥 막 썼는데 맞더라고.
Cam cam.
아, 줌속도 진짜 개 바람 걸릴 것 같아. 나갔네.
아, lag 걸려.
아, 흑인노예 또 있어. 킹받네. 나랑 같이 이 층 먹을 사람. 룩이 어딘지 안 보여.
뭐야, 어디야?
룩이 안에 있을까?
발키리가 복도 속에 있었어요.
여기 메루시 있음.
나랑 같이 이 층 vertical 할 사람.
네, 여기 월샷해요. 오케이.
여기 창문 깨짐.
어, 오케이. Vertical 각.
아, 메루시 못 땄다.
어.
바로 대가리 맞췄는데 빗나가. 이게 칼리가 조준점 딱 맞추고 쏴도 빗나가. 가끔.
발키리 cam 있나?
The defuser is now secured.
Vertical 열심히 해놔야겠다. 근데 우리 수거해야 되는데. 수거 안 됨?
수고했어, 내가 했어.
오케이. 뭐야, 안 되네.
내가 수고했는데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아.
수류탄이나 먹어라!
오케이. 아니 미친 게임.
No longer in your possession.
야, 씨. 멜루시 미친놈 진짜.
당장 이거다.
어딨음? 멜루시 어딨었어?
Four last stop standing.
여기 있네. 자, 우리 디퓨저 설치하러 갑시다, 여러분. 그렇지.
여기 있네요. 나, 나머지 발키리.
어, shotgun 여기 있네.
어딘지 브리핑 좀.
여기! 씨발.
여기라고 하면 씨발 어떻게 알아?
그 B, B, B main hall.
Op four eliminated. Friendly mission successful.
얘는 왜 날 무시하고 있는 거지?
몽타뉴는 당연히 무시하죠.
나?
찌다. 승리.
아, 이거 너무 이상하다. skip하자. 이게 노래지.